텅 빈 도로 위로 경호 차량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경찰 호위를 받으며 등장하는 검은 차량 행렬. 더 비스트, 야수라고도 불리는 미국 대통령 전용 차량입니다. 별명에 걸맞게 우리나라에서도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 이름을 떨쳤습니다. 또 다른 별명은 탱크. 무게는 최대 구 톤, 오겹 방탄 유리에 문 두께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 로켓포 공격도 견딜 수 있습니다. 전면부엔 최루탄 발사기와 야간 투시 카메라가 설치돼 있고 타이어가 파손돼도 상당 시간 주행이 가능합니다. 완전히 밀폐된 차 안엔 산소 발생기와 소화 장비, 수혈용 혈액까지 구비돼 있고 자체 통신 장비로 세계 어디서든 자국과 연락이 가능해 달리는 백악관으로도 불립니다. 역대 미국 대통령들도 세계 어디를 가나 이 차를 이용했습니다. 똑같은 차가 여러 대 함께 움직이는 건 대통령의 위치를 노출하지 않기 위한 조치입니다. 이 같은 보안 조치는 트럼프 대통령이 김해에서 경주까지 이용한 미국 대통령의 전용 헬기 마린 원에도 적용됐습니다. 최고 속도 시속 이백칠십 킬로미터에 최장 팔백 킬로미터까지 비행할 수 있는 마린원은 미사일 레이더 교란 체계와 전자기파 공격 방어장치, 미사일 방어 섬광탄인 플레어도 갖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동하는 동안 도로를 전면 통제하고 회의장 반경 삼 점 칠 킬로미터를 비행 금지 구역으로 설정했습니다.